일 킬로미터 진행현상을 보여주시라면 여러분들 모바일 희망찬 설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지티 화이팅! 어디서? 아, 이제 아, 근데 어디서 왔어요?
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어, 경자년 신년 마라톤 대회 사회를 맡은 풀코스를 사랑하고 마라톤을 사랑하는 풀코스 사백칠십칠 회를 완주한 달리는 마라토너 사회자 김정회라고 합니다. 아, 저희 그 신년 마라톤 대회는 매년 우리 마라톤을 사랑하는 국민들에게 달릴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어, 또한 달리면서, 어, 새해를 설계하고, 어, 새해 다짐을 하는 그러한 모토를 가진 마라톤 대회입니다. 또 아울러 우리 한국 마라톤 티비에서는 매월, 매월, 매주 도림천에서 마라톤을 계속 진행을 하고 있고요. 우리 한국마라톤TV 우리 이규윤 사장님께서는 마라톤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늘 노심초사 고생이 많으신 그러한 대표님 밑에서 한국마라톤티비는 전 국민이 참여하고 전 국민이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마라톤 대회를 열므로써 국민들이 참여해서 건강을 찾을 수 있는 그러한 대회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천이십 년 이 마라톤 대회는 우리 국민들의 새로운 희망과 희망찬 날을 맞이할 수 있는 그러한 모토로 대회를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약 한 천여 명의 마라톤 참가자들이 이미 이제 출발을 해서 지금 주로에서 힘찬 레이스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힘찬 레이스라는 우리 모든 주자들이 행복하고 건강한 레이스가 되어 있기를 바라면서 모든 우리 주자들, 모든 국민들이, 마라톤을 사랑하는 모든 국민들이 다 행복하고 건강한 한 해가 되기를 바라면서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 대한민국의 앞으로 희망찬 모습이 우리 젊은이들의 청춘들의 모습에서 오늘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천이십 년 경자년 새해에는 여러분들 하고자 하는 모든 일들이 다 오늘 마라톤과 함께 이루어지기를 바라면서 여러분들 자, 자, 여러분 기록은 여러분들 완주하신 후에 약 한 십 분 지나면 여러분들 모바일로 기록이 제공이 되고 여러분들 쥐띠, 어, 우리 쥐띠 우리 아, 뒤로, 예, 안녕하십니까. 예. 자, 뒤로 좀 나와주세요. 자, 뒤로. 자, 앞에 올라오시는 겁니까? 자, 뒤쪽으로 좀 나와주시고요. 자, 여러분들 정말 아홉 시에 출발할 수 있도록. 어, 예, 아까 그, 저, 저, 중국의 씨씨티비 중계가 물론 났지만, 제가 보기에는 큰 문제는 학생들이 우리 볼거예요. 자, 준비됐습니까? 준비됐어요? 준비됐습니까? 자, 우리 출발하면, 아, 우리, 대한국가대표의 우리 우리 저, 김현수 회장님, 힘내서 분에게 새해 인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출발을 그런데 하프 먼저 출발을 합니다. 자, 준비됐습니까?
刚刚选手们已经从刚刚选手们已经从大桥下出发，开启了他们新年的第一跑。今年日出马拉松大会到今年已经举办到了第九届，成为首尔市长跑爱好者们迎新年的固定活动。只要在规定的时间内完成比赛，选手们当天就可以在现场领取组委会颁发的完赛奖牌和纪念证书。
일 킬로만 참가하고, 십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전까지 마라톤 뛰시는 분들은 건강을 위해서 뛰는 거니까 제자리 가벼이 뛰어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제일, 둘, 예, 우리 이천이십 년 정년 신년 마라톤 대회 사회를 맡은 김정용입니다.
耶！
여러분 안녕하세요.
진짜 많아서 안 왔네.
지금 제가 뛰다 보니까 정령도 찾고 활력도 찾고 제가 뛰다 보니까 사백칠십 킬로미터를 완주를 했습니다.
파이팅! 아, 아. 어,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이 말씀 드리는 거는 여러분들 뛰는 힘을 자, 화이팅하고 여러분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하면서 하겠습니다.
아?
자, 화이팅!
파이팅!
건강을 좋으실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십 킬로미터도 나가서 오 킬로미터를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네,
아, 잠깐만, 잠깐만. 주디가, 주디 다 멘트 다 주면 안 되는데.
주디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아니, 입장 안 하는 거야?
이따 봐, 이따 봐.
아, 나 이거 아니. 파이팅! 파이팅! 아이, 파이팅! 다시 와, 다시 와. 어디, 어디, 어디서 왔어요? 어디서 왔어요? 어? 저요? 어디서 왔어요? 어디서 왔어요? 어디서 왔어요? 어? 어디서 왔어요? 아, 네. 어, 어디서 왔어요? 어디서 왔어요? 어디서 왔어요? 어디서? 아, 이제 말하겠네. 아, 근데 어디서 왔어요? 야! 출발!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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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야, 이거 열두 개 띠. 너무 재밌어.